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봉고3 LPG 킹캡을 한번 소개해 봐 드릴게요. 요거는 아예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가능해요. 이십일 년 최초 등록일이 시월이기 때문에 이십사 년 시월까지 에이에스, 엔진 미션 에이에스 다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년에 사만짜리도 아직까지 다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이십이 년형 구천 킬로미터 탔고요. 수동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시죠? 엘피지는 오 단 미션인가? 오 단 미션 차량이고요. 썬팅 다 돼 있고요. 외관 도색 하나 없고요. 교환 하나 전혀 없는 겁니다. 자, 타이어 상태 새 거고요. 출고 당시 그대로입니다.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하체 보시면 말할 것 없이 깨끗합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 출고 당시 그대로고요. 스페어 타이어 이거 나중에 꼭 써먹으세요. 앞에 간 게 뒤에 간 게 써먹으시면 됩니다. 후방 감지기 다 달려 있고요. 아, LPG 통 여기 원래 이게 비닐을 떼야 되거든요, 이거. 아, 그럼 나중에 스티커 다 남기 때문에 이건 가져가셔서 좀 떼서 운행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건 안 뗄게요. 놔둘게요. 새 차입니다. 새 차. 트립 상태 깨끗하죠. 서비스 매뉴얼 다 들어있고요. 블랙박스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사물함 이상 없고요. 뒤쪽에 출고품 그대로 다 있습니다. 자, 기름 좀 새라. 예, 새는 거 없습니다. 새면은 에이에스 신청해 드리려고 했더만 새고 그런 거 없고요. 또 조금 이따 하체 때 한번 기름 새는 거 있으면 저희가 접수해 놔 놓을게요. 새는 거 없어요. 우차. 아이고, 차선 이탈도 달려있구나. 자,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도 새거나 다름없고요. 천장에 아예 비닐도 선바이저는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시죠? 엘피지는 자, 처음에 키 on을 하면 LPI, 네, 불이 없어지면은 클러치 밟고 시동 거시면 돼요. 어? 아, 이것도 전차주문 하이패스 카드가 있구나. 요거는 저희가 못 드립니다. 요거는 폐기 처분 해야 됩니다. 이거 쓰시다가 나중에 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건 제가 폐기 처분할게요. 하이패스 단말기 달려있고요. 블랙박스 두 채널 달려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다 되는 거죠. 전화기 연동해서 다 되고요. 사이드미러 접이, 차선 이탈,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있습니다. 이 단 오디오, USB, ABS, 브이디씨 다 달려있는 모델이죠. 리모컨키, 예비키까지 달려있습니다. 엔진 소음 조용하고요. 클러치, 기아 걸리고 그런 점 없습니다. 경화장치 확인해드리고. 자, 새 차입니다. 구천 킬로미터, 구천이백 킬로미터 탔네요. 새 차고요. 이상 있으시면 에이에스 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 하체에 가서 제가 기름 세 개를 기원하면 에이에스 접수해드리겠습니다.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계속 찾아낼게요. 제가 에이에스 해드릴 부분 한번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진 먼저 한번 볼게요. 기름 새라 제발. 기름 새면 에이에스 접수합니다. 예, 한 방울도 안 새네요. 좀 비쳐 있으면은 제가 서비스 접수해서 딱 가서 안 새요. 기름 안 셉니다. 라지에타도 물 안 새요. 수동 미션 오일도 기름 한 방울 안 셉니다. 안 새는 게 정상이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니까 결국 안 새네요. 예. 스페어 타이어 그대로 나중에 하나 써먹으시면 되고요. 후륜 타이어 이거 출고 당시 그대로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 안 했는 차입니다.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반스프링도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실린더 부분도 기름 새고 없고요. 반스프링 파손 여부도 괜찮습니다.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요. 하체에도 새 차네요, 새 차. 에이비에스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당연히 사고 유무도 전혀 없고요.
와, 이거 뭐 에이에스, 에이에스 끈, 에이에스 끈데기를 하나 마련해야 되는데 없네요. 그냥 나가셔서 타시면 될 듯해요. 엔진오일도 교환해 놔놨어요. 나중에 미션 오일 한 사만에서 오만에 한번 교환해 주시고요. 수동 미션 오일. 그 다음 저 뒤에 뒷대오 오일 한번 교환해 주시면 될 듯해요. 사만, 사, 오만 킬로 타시고. 자, 제작사에 의해서 다 가능하고요. 봉고3 LPG 하체 영상이었습니다. 자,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